포항에서도 산세 좋기로 소문난 죽장면 상사리. 깊은 오지마을 상사리에는 자연을 벗삼아 살아가는 부부가 있습니다. 매년 직접 생산한 콩과 고추로 장을 만들고 있는 전통장 생산업체 오가향.
어, 이거는 이제 이 년 된 된장.
잘 이제 숙성이 돼가고 있어.
두 부부의 귀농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이제 앞장서.
씩씩한 발걸음의 부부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구암산 아래 바로 이곳이 부부가 꿈을 키워가고 있는 오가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 죽장면 상사리에서 어, 전통장을 하고 있는 권현구.
장성희입니다.
네. 저는 경북 예천이고 집사람은 경남 고성이 고향입니다. 여기 그 상사리하고 인연은 옛날에 회사의 자매 마을이었는데 한 이십 년이 넘었죠. 그래서 어, 자매 마을에 봉사활동을 하면서 이곳을 알게 됐습니다. 해보지는 한 번도 안 했죠. 회사 생활하고 어린 시절에도 그렇고 해보지는 않았는데, 음, 뭐 막상 해보니까 그 부모님이 하던 거하고는 많이 다르더라고요.
귀농 칠 년 차. 부부는 연고 없는 상사리에 터를 잡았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요 콩 때문이랍니다.
아이고, 그래도 처음에는 나는 황당했어.
어?
응?
음.
아니, 생전 해보지도 않은 일을 하자고 하니까.
어.
근데 뭐 자기가 뭐 해봤다고 잘 할 수 있다고 뭐 해가지고 했잖아.
그래. 내가 전문가니까 내만 따라오면은, 어?
음.
다 되는 건데, 뭐.
지금은 이렇게 자신만만한 남편이지만 초보 농사꾼 시절 시행착오를 겪으며 웃지 못할 이야기들이 많았는데요.
와서 먹을까네. 어.
그 해는 되게 가물었어요. 가물어가지고 콩을 심었는데 싹이 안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제 이래가지고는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콩을 포트에다가 넣어갖고 모종을 길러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포트에 다 넣었거든요. 넣어가지고 모종을 했는데 그때 이제 우리는 좀 빨리 하려고 거기다가 밤 되면은 비닐도 막 덮어놓고 이랬거든요. 근데 한 일주일이 됐는데도 싹이 안 올라오는 거예요. 이제 물은 막 매일 아침 저녁으로 주고 막 이랬는데 왜 안 올라나 나중에 이렇게 파보니까 콩이 다 썩어 있었어요.
실패를 거듭한 끝에 이제는 전문 농사꾼이 다 되었다는 부부.
아, 해마다 걱정인 것 같아.
원래는 잘 돼야지 뭐. 저는 뭐, 저, 콩하고 고추 농사가 잘 돼가지고, 어, 올해도 이제 그 매주 쓸 때까지 무사히 잘, 음, 농사가 진행됐으면 하는 바람이죠.
구암산의 맑은 공기와 함께 올해도 풍년을 기원합니다. 고된 콩 심기에 한숨 돌리는 것도 잠시. 아내 성희 씨가 분주히 움직이는데요. 하루 일과가 아무리 바빠도 빼놓지 않는다는 장독대 닦기. 농부의 하루는 쉬이 끝나지 않습니다.
장은 우리 숨쉬는 장독에서 이렇게 익어간다고 하잖아요. 처럼 우리 항아리가 이제 흙으로 만들어서 숨을 쉬는 그런 데서 이렇게 숙성이 되어야 제대로 된 장맛이 나옵니다.
오가향에서 관리하는 장독만 삼백여 개. 하나하나 아내 성희 씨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는데요. 포항 구암산 하늘 아래 전통장을 만드는 권현구 장성희 부부. 옛 방식 그대로를 고수하며 그 맛을 지켜가고 있는데요. 직접 콩 농사부터 시작해 최고의 된장을 만들기 위한 부부의 고군분투기. 구수한 그 된장의 맛처럼 부부의 시간도 익어가고 있습니다. 서로가 가장 편한 친구이자 없어서는 안 될 짝꿍인 두 부부의 이야기부터 차곡차곡 새로운 인생을 배워가고 있는 귀농살이까지 오가향에서 만날 수 있는 낭만농부와 장아지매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